먹어. 한 입 빼.
밑에 밑에.
야. 띡띡띡.
산타가 약간 등 타네 지금.
여섯 병째 직접 단독 공개하겠습니다.
우리의 밤은 길다. 우방길. 예. 안녕하세요, 진덕호입니다. 오늘 연말이어서 저희 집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놀기로 했거든요. 지금 친구들 마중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길이 다 빨렸거든요 여기 이 호선.
왜요?
저 다시 이쪽 이쪽 라인 하행선 이 호선 저 안 탈 거예요 저 진짜.
<laughs> 요.
요요. 왔어 브로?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공 같다 야.
따뜻하게 왔네.
가자.
뭐 어디 가노?
아, 배고프지?
깎아줄까?
<laughs> 아니요.
깎아줄까?
얘들아, 근데 내가 너네 위해서 옷을 준비했거든. 그거 입어주면 돼.
우리 우리 커플 팬티야.
어.
무신사.
어? 잠깐만.
아닌데?
야, 준호야 팬티는 팬티는?
아, 아, 나 무신사가 아니야. 옷 줄게.
어. 역시 덕후네. 기념 기념 한 잔 하자 일단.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는 뭔가요?
그냥 막걸리요. 막걸리 먹자.
예.
예. 오. 오.
막걸리 맛있어.
음, 좋은데? 자.
야, 나, 나, 나.
아니?
얘도 얘도 먹고 싶어.
얼마 얼마?
어, 먹어. 한 입 빼.
밑에 밑에 아
야.
밑에는
아, 닦아. 어, 씨, 뭐해. 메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여섯 알 남았는데요. 유통기한은 지났습니다.
여섯 살 맞네. 우리 여섯, 우리 세 명이잖아.
두 개, 한 개, 세 개.
저 한 개죠?
세 개. 저 이거 일 인 일 병인데 되게 그냥
오늘 일요일 아닌가요?
화요일이요.
일단 고기, 이거 준영이가 사준 고기랑 내가 산 고기들.
와. 좀 그 다 그 좀 기대하게.
오케이, 오케이.
난 이게 부산에 있는 줄 몰랐다니까.
헐. 부산에서 넘어온 선물.
고등어빵. 어? 어?
저희 잠, 잠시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갑자기 컴퓨터 바로 밑에 각 티슈가 벌써 구십 퍼센트를 썼는데
컴퓨터 밑에 각 티슈가 이만큼 있는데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디리디리. 아, 집 공개하면 안 되잖아.
해도 돼.
디리디리디리 디리디리디. 이거 일부러 두 개씩 한 거야? 이걸로 마시다가 이걸로 소주하게?
우리 밤이 기니까 이거 한 잔은 우리 젖어 이거.
아, 진짜 생각이 깊다, 생각이 깊어.
이게 서울 사람이구나.
어.
혹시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시니까 자기소개 한 번씩만.
아, 맞네 맞네 맞네. 그렇게 진행 좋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준호네 친구. 예.
아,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유, 오랜만입니다. 어이, 어이, 어이,
자, 자, 자,
에이 에이.
어이.
환영합니다.
여기에 못 온 강대기를 위하여.
음.
깔끔하잖아.
처음엔 고기 본연의 맛.
아니 지금 먹으면 죽어.
돼지 아니야? 돼지 팔십 퍼센트만 익혀 먹어준대.
국내산 괜찮아.
국내산이 아니야.
아, 그 좀 칠레산도 괜찮아.
칠레가 아니야.
오스트리아 품격 있는 품격 있잖아.
와,
한민족이다.
어?
맛있어?
음.
지금이야?
지금이야.
모르겠다. 집이 뭐 냄새 많이 나는 건. 저 환기 그거 모드 그거 좀 눌러줄 수 있어?
누가 냄새 난다고
환기 이렇게 눌러줘. 여기 띡띡띡.
한 입 달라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나 지금 너한테 어? 물어보고 있어. 왜?
마늘 뿌리.
<laughs>
좋아.
근데 우리 매울 때 먹을 만한 뭔 건 없나?
상추.
매울 때 먹을 만한 거 화요.
아, 여기.
너 가스 알지? 가스.
짜스. 응. 짜스가 하이파이브 아니야.
그지? 가스 이렇게 하잖아. 가스. 모르더라고. 너 알아?
처음 들어보는데 살면서.
<laughs> 그거 뭐야?
그, 그것도 있잖아. 띠, 띠.
띠. 우리 쌩이잖아.
우리 쌩, 쌩.
쌩. 쌩? 너희 뭔데?
뼈뼈.
근데 우린 쌩이었어 그게.
그러니까 우리는 그, 그, 띠, 띠비 쌩임.
아. 왜?
왜냐고 물어보면 제주도의 시초부터 얘기해야 돼.
저 그, 삼선 할망.
젊은데 알마.
삼선 할망은 뭐임?
삼선 할망은 뭐 아디다스 할망이 아니야? 준영 왜 이렇게 빨라졌어?
아, 빨라 진짜로?
진짜 빨라.
나 그냥 내 템포야.
장난 아니야.
아니 그냥 딱 적당한 템포 아니야?
응, 적당해, 적당해. 근데 술 좀 빼서 그래.
그러니까 막 어릴 때만큼 빨리 마시고 이런 건 못하겠다.
아이 그런 건 안 되지.
아니, 하면 함인데.
그걸 아니 우, 우방길.
우밤길. 우밤길의 뜻을 모를 수도 있잖아, 사람들이.
그래.
우밤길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저희끼리 이제 말하는 유행어가 있는데요. 우밤길.
어.
우리의 밤은 길다.
에? 그거였어요?
그건 뭔데요?
어, 그럼, 그럼 뭔 줄 아셨나요?
어, 그건 뭔데요? 말해주세요. 와서 말해주세요.
아 생각 못했습니다.
우리의 밤은 길다. 우밤길.
우밤길.
예.
예술가에 있어서 self disrespect from twenty-four to twenty-six 내 총당장으로 변했지.
식비 맥 맥 맥 맥 맥 맥 맥 맥 맥.
가라테 스포츠 떠드는 목사 입는 domestic.
아씨.
어 이제 우삼겹.
우삼겹.
근데 그 우리 자기소개 하다가 지금 몇 분 지났지? 자기소개 하다가 한 이십오 분 지났어.
자기소개.
그러면 이십오 분도 자르고 이제 얘가 이어 가면 돼.
아, 그 소고기지? 지금 먹어야 돼, 지금.
음, 지금 먹어도 돼.
소고기 참지 마. 또 기름을 먹어.
에이.
에.
우리의 밤은 길다. 우밤길.
우밤길.
그러니까 한 병째 하고 돌고 앉았다 일어났다. 어때? 시작. 한 병째.
한 병째. 아, 됐어. 우리, 우리가 헬창인 게 나왔어.
됐어, 됐어.
근데 두 병째인데 왜 상태가 좀 이상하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병째.
두 병째.
돌고 앉았다 일어나.
어? 아, 아직?
멀쩡한데?
아직 괜찮지? 두 병이야.
I'm not cute anymore.
우리 용용 선생님께서 이제 집들이 선물로 사다 주신 제 갈비살 이 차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술 두 병째고요.
제가 절, 절 올리겠습니다.
저도 저를 올리겠습니다. 아니, 절 안 넣어, 아니야.
한 번, 아니, 아니, 두 번.
절해봐.
<laughs> 아니, 지금 절하면 안 돼, 나. 나 두 번째인데.
아, 이제 다시 리셋, 리셋.
다시 리셋. 제가 준용님한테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산타가 약간 등타네 지금. 산타가 아니라 등타. 오만 원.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오만 원이에요 이거.
일 점 오 킬로그램면 천오백 그램이죠?
물론 한우는 아닌데.
한우 어차피 구분
천오백
한우는 아닌데 한우는
못해.
그램이면요.
가격도 한 세 배 될 것 같은데.
아, 인사부터 할까? 신사들은 인사부터 할까?
자,
이제 너 소개, 너 소개해야 돼.
아니, 아니, 타임, 타임.
이 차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소개를 했어?
했어, 준호 친구라고. 너 소개해야 돼.
아,
아니, 네 소개하다 끝났잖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그럼 진짜 잠깐만, 나 뒤집기만 할게. 근데 그거 아시나요? 소고기는 지금 먹어야 합니다.
아니야.
어, 지금 진짜 아니야.
좀 참았어.
한잔합시다.
어.
너가 사거리 역할 좀 해봐.
아, 이제 제 친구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친구는 최준용, 제 대학교 동기고요. 이 친구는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친구였던 제주도 친구, 고향 친구 옥지훈.
근데 일 년 꿇어서 고등학교 사 학년.
근데 일 년 꿇어서 후배입니다. 이 친구에 대한 썰이 있는데요. 이 친구는 중학교 때 제가 고등학교 입시학원을 다녔었는데 얘는 저를 모르고 저는 얘를 알고 있었거든요.
아, 맞아.
왜냐? 백이십 킬로그램?
백십오 킬로그램가 최고였어.
백십오 킬로그램를 나갔었는데 얘가 막 일 층에 뛰어다녔는데 신고를 당했어요. 인도에 마티즈가 돌아다닌다.
아니, 이건 진짜 실화인데 절대 안 믿을 것 같아. 아니, 이건 진짜 실화잖아.
그러니까 아니 무슨 사람이 뛰어다니는데 일 층에 자동차 마티즈가 지금 인도에서 돌아다니고 있다, 이런 신고를 받았어요.
오,
그래서 얘를 알게 됐습니다.
이건 진짜 실화인데.
야, 실하다.
나 한잔 하자.
음.
아, 우리 별로 안 마셨어.
근데 이거 나도 그렇긴 해.
맞아.
소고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근데 제가요 정말 싫어하는 게 술자리에서 전자파 냄새 풍기는 거 조금 싫어해요.
싫어하는 게? 저도요. 술자리에서 전자파 냄새 풍기는 거 진짜 싫어합니다.
아니 뭐 얼룩이 묻어가지고.
아, 아,
아, 얼룩 닦고 있는 거구나. 아, 내가 닦아줄게.
아니 내가 영상 찍으려 했는데 안 보여가지고
아, 맞다, 맞다. 아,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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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
안 되겠다. 이걸로 찍어야겠다.
음,
응.
아,
하자, 하자.
어.
한잔 하자. 예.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세 병째 그냥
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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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쓰자.
숨 쉬어.
아, 그냥 해.
자, 쉬어 한 번 해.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세 병째.
둘, 셋. 세 병째. 주작 없습니다. No 주작, no cap.
아니 그건 뭐
이건 무조건 쓴다.
이거에서 그거 어때?
하, 빅뱅.
뿌뿌뿌뿌뿌뿌뿌.
야, 잠깐만, 우리 자기소개 먼저 해야 되지 않아?
나 했어. 너 해야 돼.
안녕하세요. 저는 옥지훈입니다.
오늘 입은 의상에 대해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의상 오늘 무대 의상입니다. 오늘 그, 그 진준호 연출님이 입으라 하셔가지고 무대 의상입니다.
한마디, 그럼 한마디 해주시죠.
아, 마이크 한번 주시겠어요?
네.
네.
아, 이걸로. 어, 이, 아, 이, 어.
아, 몇 번째, 맞아, 몇 번째,
하나, 네 병째, 네 병째. 하나, 둘, 셋.
네 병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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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면 그거야.
반, 반.
우리 다섯 병째지.
다섯 번째야?
어. 찍자, 일단 찍자.
아니, 잘 좀 해봐 이거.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하나, 둘, 셋. 다섯 병째. 혹시 술 얼마나 취했어요?
저 한 십삼 퍼센트? 타임 타임 타임. 엘브이입니다. 신수 신수 클릭하면 그 공버프 주는 거 알지? 공버프. 클릭. 신수는 그렇게 잠이 들었습니다. 아니 사실 우리가 준호가 원하는 것만 찍을 필요는 없어. 안녕하세요, 옥지훈입니다. 저희가 그 여섯 병 영상을 찍으려 하는데요. 보이십니까? 채널 주인장이 잠이 들었습니다. 코 고는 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노 주작입니다. 저는 조금 아쉽습니다.
끄덕 끄덕.
저는 이제 또 여덟 시 기차로 가야 돼요, 부산에. 지금 얘 하는 거 보셈.
그런 지훈이를 위해 한 곡 바칩니다.
네. 빠빠빠빠빠. 레지스탕스가 되고 싶은 자 일로 오라.
여수 밤바다
잠깐 타임.
여수 밤바다.
아 잠깐만, 음정 맞춰줘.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꿈나라에 있어. 나 돌 수 있어.
아, 난 돌 수 있어.
둘, 셋,
여섯 병째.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 진덕호 채널의 옥지훈 아, 근데 저희 지금 채널 주인이 잠이 들었어요.
최준용입니다. 코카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코카씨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코카인데요. 그 지금 저희 주인님이 잠이 들어가지고 제가 대신 나왔어요. 아, 너무 떨리네요. 전 사실 이렇게 방송 같은 게 되게 어색해가지고 되게 어색한데요. 아무튼 저희 덕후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의 옥지훈 저희가 오늘 알고 싶어하는 것은
최진영입니다. 진준호의 현관 비밀번호와 자택 비밀번호입니다.
저희가 이때까지 알아낸 것으로 말하자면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도 지금 보이다시피 집주인의 시그니처 포즈,
그 단서를 찾았습니다. 한번 그 단서를 직접 단독 공개하겠습니다.
속보입니다.
한번 보시죠.
보이십니까? 이 미스테리하고 기괴하고 이 손가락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 손가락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저희 그것이 알고 싶다는 정말 열심히 취재해 보겠습니다.
두둥 두둥탁.
진덕호 씨, 한마 한, 한 말씀 해주시죠.
지훈 씨, 준영 씨, 선착순 한 명이에요.
네.
빨리 빨리 이 위에 안 올라오면 바닥에서 자.
아니 어차피 바닥에서 자면 돼. 근데 아니 안 자기로 했잖아.
아, 뭐 너네끼리 즐기다 자.
자, 즐기라고 하는데 어떻게 즐기면 될까요?
요렇게.
자, 야, 서로 삼십 분만 자고 서로 깨워주기다.
어, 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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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서로 쿨쿨 자기.
오케이, 오케이.
자, 둘, 셋, 얍.
하나, 둘, 셋. Let's go. 야, 야, 안녕.
안녕. 삼십 분 있다 볼게요.
그래, 대단하다, 너가. 이런 이 지경까지 먹고 또 부산으로 간다는 게.
그니까 어디 뭐 인천 이쪽 그 서울 근교도 아니고 부산을 간다는 게 대단한 거야.
그니까 리스펙. 늦으면 와, 다시.
근데 혹시 우리 어제 어떻게 마무리한 거지?
<laughs>
나 왜 바닥에 누워 자고 있지?
조심. 그래.
일단 기차 여덟 시 사십 분? 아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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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로워, 여유로워. 한 잔 더 해야 되겠다. 진짜 와줘서 고맙다.
그래, 고맙다.
어.
조심히 가라. 아.